구약성경 스바냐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스바냐 3장 16절에서 17절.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1962년 우리가 잘 아는 스페인에 있는 축구팀 레알 마드리드 유스팀에 19살짜리 유망주 골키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 유스팀이니까 뭐 레알 마드리드를 못 가더라도 아마 굉장히 좋은 팀에 들어갈 실력이 있는 19살짜리 아주 유망한 축구 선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팀원들하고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그 가는 길에 아주 큰 교통사고를 당해요. 그래서 척추 손상이 와서 하반신을 못 쓸 수도 있다라는 판정을 받을 정도로 아주 큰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19살의 그 어린 나이, 평생 그 태어난 쭉 축구 선수를 꿈으로 살았던 그 19살짜리 소년이 이제 축구를 은퇴해야 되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척추 손상이 왔으니까 하반신은 못 쓰죠. 재활치료를 하는데 신경이 손상돼서 손도 잘 못 움직이는 거예요. 2년을 재활치료를 했는데 잘 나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재활치료사 한 분이 이 소년에게 손가락을 좀 움직이기 편하게 기타를 좀 배워봐라. 기타를 배우면 이 기타 이게 주법 때문에 손가락 움직이는 재활에 도움이 되니까 기타를 배워봐라. 평생을 축구 선수로 살았던 사람이 기타를 배우다가 이 음악에 심취한 거예요. 그러면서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형편을 불평하고 원망했는데 사람들을 위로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홀리오 이글레시아스라는 아주 유명한 스페인 가수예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뭐 앨범도 어마어마하고 지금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 번안해서 부른 노래도 있을 정도로 유명한 가수예요.
그래서 자신이 위로를 받았으니 이 노래로 사람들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여러분, 한 재활훈련사의 위로가 대단한 가수를 만들었고 그 가수의 마음이 담긴 노래가 사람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사람의 위로도 사람을 변화시킨다면 하나님의 위로는 얼마나 큰 변화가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스바냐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기록한 성경입니다. 여러분, 스바냐 선지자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우리 1장 1절 한번, 2절, 1절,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바냐 1장 1절, 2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여러분, 스바냐 선지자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히스기야의 현손이고 아마랴의 증손이고 가다라의 손자고 구시의 아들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증조 할아버지부터 이야기합니다. 근데 성경에 보시면 자신이 어떤 집안의 사람이었는지 얘기를 할 때 보통 3대만 얘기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스데반을 디모데를 이야기할 때도 외조모, 엄마, 디모데. 그러니까 보통 3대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느 집안 사람입니다. 그러면 제 할아버지가 누구시고 아버지는 누구고 저는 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스바냐 선지자는 4대를 이야기해요. 이거 굉장히 드문 그림입니다. 근데 왜 4대를 이야기할까요? 그 이유는 이 첫 번째 히스기야의 현손이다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뭐 시험 치면 이런 거 동그라미 쳐야 되는 거예요. 보통 3대만 얘기하는데 왜 4대를 이야기했을까? 히스기야의 현손이라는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학자들은 여기에서 말하는 히스기야를 히스기야 왕이라고 봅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스라엘의 종교를 개혁했던 사람이에요. 우상을 퇴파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를 굉장히 노력했던 왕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그 왕이 스바냐 선지자의 증조 할아버지고 거기서부터 이어져 내려와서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증조 할아버지가 왕입니다. 그럼 왕족이겠죠. 그러면 그 삶이 얼마나 편안하고 안락하고 엘리트의 삶을 살았을까요? 왕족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선포하는 삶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 이 아침에 회사도 안 가고 쉬는 날 이 아침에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이 삶이 사실은 편안하고 안락한 삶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육체적으로 보면 때로는 귀찮아요. 편안하지 않아요. 편안한 거는 집에서 누워있으면 제일 편안하죠. 아무것도 안 하면 제일 편안하잖아요. 근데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영적인 평안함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스바냐 선지자가 그걸 택했다는 거예요. 안주하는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았고 거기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안함을 쫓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영혼의 평안함을 쫓아 말씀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1절, 2절, 1장 1절, 2절만 읽었지만 3절부터는 유다의 죄를 쭉 나열을 합니다. 제가 요약을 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바알 우상을 숭배했고 그마림이라는 우상 제사장을 섬겼고 하늘의 별에게 경배했고 밀감, 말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성경에 보면 몰록 또는 몰렉이라고 나오는 자신의 자녀를 불태워 드리는 아주 악한 우상이에요. 그 말감을 섬겼고 겉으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실상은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무관심했고 포악과 거짓이 가득했다라고 쭉 나열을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스라엘의 죄가 많았는지 그 죄를 쭉 나열하고 오늘 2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못 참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으시는 이 인내가 극에 달했다는 거예요. 한계치에 도달했다. 이제 더 이상은 하나님이 참지 아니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불편한 진실을 스바냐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안락했던 삶, 편안했던 삶, 엘리트의 삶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구원하시고 위로하는 사람들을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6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할렐루야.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이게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일까? 이 손을 늘어뜨린다는 거는요, 어깨가 처져야 손이 늘어나잖아요. 어깨가 축 처진 거예요. 손이 축 늘어진 거예요. 근데 손을 늘어뜨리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오늘 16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에게 그리고 시온아라고 얘기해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은 임계점에 도달했어요. 한계치에 도달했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근데 어느 정도의 심판이냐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굉장히 무서운 심판을 예고하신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에도 여전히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이 있었고 하나님의 거룩한 산 시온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임계점에 다다랐던 이 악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예배의 처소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에게, 거룩한 성산, 성전산 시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내가 보호하리라. 그들은 회복시키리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이 손을 늘어뜨린다는 말은 원어의 의미로 보면 무슨 뜻이냐면 패잔병의 모습을 얘기해요. 싸움에서 져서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이루는 게 손을 늘어뜨린다라는 표현이에요. 어깨가 축 처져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 하나님의 임계점이 도달한 거예요. 우리가 봐도 세상이 악한 거예요. 여전히 바알을 섬기고 여전히 몰록에게, 우상에게 자신의 자녀를 불태워 보내고 여전히 거짓 선지자들, 우상의 제사장들을 섬기고 하늘의 일월 성신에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 삶은 우상숭배고, 이 삶들을 돌아보면서 그들의 삶을 따르지 않고 그래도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노력하고 그래도 거룩한 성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노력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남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날까지 주의 전에서 예배하기를 쉬지 마시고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손을 늘어뜨리고 축 처져서 걷는 것을 보면요, 누가 봐도 도와주고 싶어요. 누가 봐도 도와주고 싶어요. 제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제가 중학교 때 학원을 다녔는데 저희 집은 구의동입니다. 근데 학원이 어디냐면 천호동이에요. 근데 구의동에서 천호동 가려면 천호대교를 건넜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막히는 길이에요. 굉장히 많이 막히는 길이에요. 137-1 이 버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버스를 타고 막 만원 버스에 끼어서 그렇게 학원을 다녔는데, 제가 그렇게 먼 학원을 다닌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네에 학원이 없었냐? 그건 아니에요. 그 학원이 좀 저렴하기도 했지만 제 친구 전재한이라는 애가 저한테 그 학원 같이 다니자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중학교 1학년 반배치고사에서 전교 1등에서 앞에서 선수한 친구예요. 여러분 보세요. 전교 1등 하는 애가 학원을 같이 다니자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아, 나도 공부 잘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 친구가 다니자는 그 학원을 다니려고 구의동에서 천호동까지 중학교 2학년 때 학원을 다닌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친구는 학원비를 안 내고 다니는 상태였더라고요. 형님이 그 학원 선생님이었어요. 학원비를 안 내고 다녀요. 아니, 그걸 모르고 이제 저 친구하고 같은 학원 다니면 나도 공부 잘하겠지 하고 가는데, 하루는 이맘때였던 것 같아요. 늦가을이었고 좀 비도 부슬부슬 왔던 것 같고, 그때에 버스가 안 오는 거예요. 137-1번이 1시간을 기다리는데도 버스가 안 와요. 그래서 이제 오기가 생겨서 재한이하고 둘이 걸어가자, 우리가. 학원 쪽으로 걸어가다가 버스가 오면 그 버스 타고, 안 오면 그냥 한번 걸어가 보자, 걸어가 보자. 그래서 구의동에서부터 천호동까지 걸어가는데 천호대교를 만난 거예요. 근데 천호대교는 중간에 버스 정류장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 그냥 걸어가자. 오기가 생기니까 막 걸어가자. 벌써 학원 시작 시간은 이미 늦었고 걸어가자. 어디까지 가나 보자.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는데 갑자기 천호대교를 거의 다 끝나갈 무렵에 경찰차가 한 대 와서 저희 옆에 뜩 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살 의심 신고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저희가 차 타고 가다가 자살 의심자가 보이면 핸드폰을 꺼내서 지금은 이렇게 전화를 할 수 있지만, 그때가 1990년입니다. 1990년. 그 1990년에는 신고를 하려면 차에서 내려서 집에 가서 집전화로 신고하든지 아니면 공중전화에서 긴급신고 누르고 신고하든지 그거밖에 없는데, 버스를 타고 가는데 애들 둘이가 축 처져서 가는데 이 자살이다, 이렇게 판단하신 거예요. 그래서 얼른 다음 정거장에서 버스에 내려서 긴급신고로 112 전화를 하신 거예요. 자살입니다.
근데 그 경찰분들에게 제가 자살은 아니고 우리 지금 학원 가는 거다. 그리고 자살은 아니지만 거의 죽을 것 같으니 우리 이제 경찰차로 학원까지 좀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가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기로 끝까지 학원을 걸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어깨가 축 처져서 가는 것을 보면요, 나하고 한 번 일면식이 없어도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더라는 거예요. 불쌍하게 여기는 거예요. 아, 이거 자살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비는 부슬부슬 오죠. 축 처져가지고 그렇게 걸어가는 그 중학교 2학년 아이들 뒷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 자살할 수도 있겠다라고 불쌍히 여겨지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봐도. 그런데 내 아버지가 내 자녀, 내 아들의 축 처진 어깨를 보면 어떠실까요? 이거는 불쌍히 여기는 정도가 아니라 위로하고 싶으신 거예요. 위로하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그들이 죄를 지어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심판의 임계점에 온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그 심판의 임계점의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 처진 어깨, 두려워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뭐라고 위로하십니까? 우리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할렐루야. 절망에 빠져있는 믿음의 성도들, 그래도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늘어뜨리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절망 가운데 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이면 늘 평안한가요? 하나님의 백성이면 힘든 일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정말 그 삶이 항상 형통하던가요? 제가 어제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또 우리 교회 개척할 때 같이 개척 멤버였던 형제들 가정을 만났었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은 CCM 찬양사로 그렇게 사역하고 계신데도 늘 영적으로 힘든 부분들을, 선한 싸움들을 싸워가는 것을 보면서 아, 늘 평안한 그리스도인들은 없구나, 그걸 또 깨달았어요. 늘 평안한 그리스도인은 없어요. 제가 목사임에도 저도 힘든 게 있어요. 때로는 설교가 꼬여서 안 나올 정도로 마음을 사로잡는 아픔들도 있어요. 제가 목사지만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고 두렵고 떨리고 아픔들이 없나요? 어깨가 축 처져서 손을 늘어뜨리는 두려움을 만날 때가 없을까요? 다 있죠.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손을 안 늘어뜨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어깨가 안 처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두려움과 아픔이 해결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일어나십시오. 이렇게 하면 벌떡 일어나지든가요? 마음을 다잡게 되지만 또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명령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 세상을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을 볼 때 이 세상은 그 당시 스바냐 선지자가 사역했던 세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임계점에 다다른 세상이에요. 악을 행하고 우상을 행하고 우상 숭배하고 절하고 그렇게 임계점에 다다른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 세상보다 나은 세상일까요? 여러분들 당장 내일부터 돌아가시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때보다 더 나은 현장이라고, 나은 삶의 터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뒷부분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구절을 굉장히 많이 묵상했어요. 묵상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하나님의 감정이 굉장히 기복이 심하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좀 신기함을 발견하는 구절이었어요. 보세요. 감정을 따라가 보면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하지만 그렇게 노력함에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여전히 손을 늘어뜨리고 있는 그 믿음의 성도들을 볼 때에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절제가 안 되시는 거예요. 기쁨 때문에 그 사람을 보면 막 마음이 하늘로 떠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앞에 감정과 또 다른 감정이에요. 하나님이 기쁨을 주체하실 수 없는데 그 주체하실 수 없는 그 기쁨을 또 잠잠히 바라보시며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구절은 또 어떻습니까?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또 잠잠히 바라보시며 조용히 사랑하시다가 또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즐거이 부르는 그 이름을 크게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정을 따라가 보면 감정이 들쑥날쑥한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이어지는 감정은 있죠. 뭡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의 표현에 있어서 절제가 안 될 정도로 즐거웠다가 잠잠했다가 그리고 다시 소리를 높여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고 있구나. 성도들이 이렇게 살고 있구나. 믿음으로 살기 어려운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살고 있구나. 내가 함께 해줄게. 이게 하나님의 위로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당장 내일부터 살아가시는 그 삶의 현장에서 손을 늘어뜨리지 마시고 폐잔병처럼 살지 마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때로는 절망, 때로는 아픔, 때로는 두려움, 때로는 고통과 아주 심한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두려움과 절망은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계속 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위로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사랑과 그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고 하나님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